어, 앞으로 이 년 반이 남아 있으니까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실패로 기록된다면 그 원인은 중도실용이라는 노선일 것입니다. 중도실용. 이 어떤 정책이나 당명을 잘못 정하면 망합니다. 장명이 제일 중요합니다. 정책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정책의 이름을 어떻게 짓느냐 하는 것입니다. 왜냐? 이름은 정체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저 이름을 지을 때 뭐 성경철학자도 만나고 한자 획도 따지고 모양도 따지고 해서 이름 짓는데 얼마나 얼마나 신경을 씁니까? 그것은 자기가 염원하는 것을 그 이름에 담기 때문입니다. 이 아들이 어떤 사람이 되다 되어달라는 염원을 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중도실용이란 말은 그 말 자체로서 사, 사기죠, 사기. 사기고 앞뒤가 안 맞는 말이에요. 논리도 없고 대국민 사기고 그러면 힘이 아무도 없는 말이 됩니다. 이런 말을 계속하면요, 정신적으로 망가져버립니다. 얼마 전에 라디오 연설에서도 친서민 중도실용 정책을 계속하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머릿속에 친서민 중도실용 정책이라고 했을 때 무슨 의미가 머리에 떠오릅니까? 머리가 아프지 않습니까? 난 그 말 들을 때마다 머리가 아파요. 친서민 정책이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친서민 정책이라고 하면 되는 거지. 거기에 중도는 왜 갖다 붙이고 실용은 왜 갖다 붙이느냐? 또 중도하고 실용을 갖다 붙이는 것은 이 물하고 돌을 갖다 붙이는 거하고 마찬가지예요. 아무 관계없는 말이에요. 중도하고 실용은 물과 아니 돌하고 쇠를 갖다 붙일 수는 있죠. 물하고 돌을 어떻게 갖다 붙입니까? 왜 이렇게 했느냐 하는 것은 우리가 다 아는 이 아이디어를 낸 사람이 그 주변에 평소에 좌경적 생각을 가졌던 사람들, 좌익하고 싸울 용기가 없으니까 좌익하고 같이 가면서 소위 말하는 좌우 통합을 한다. 그래서 뭐 사회통합위원회를 만들고 딱 거기에 어울리는, 딱 거기에 어울리는 사람 고건씨를 거기 위원장으로 하고 그 사업을 제일 먼저 한 게 뭔지 압니까? 사회통합위원회가 제일 먼저 한 게 북한에 나무 심어주기입니다. 아니 북한에 나무 심어주기 운동이 사회통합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북한에 나무 심어주려고 했더니 북한에서 그럼 돈 좀 다오 했습니다. 북한에 나무 심어주도록 할 테니까 뇌물 좀 달라. 이게 아까 서울교육감 이야기도 했지만 요게 코미디 같은 중도실용의 하나의 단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명박 대통령한테 오백삼십만 표 차이, 그리고 국회에서 절대 다수, 그리고 지방정부가 그때는 한나라당 장악했으니까 한나라 지방정권, 국회의 권력, 행정부의 권력을 다 몰아가지고 이명박 대통령한테 준 것은 이 제발 헌법에 반대하는 세력, 좌파를 청산해달라는 뜻이 아니었, 아니었습니다. 좌파 중에서 종북성을 극복한 좌파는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헌법체제 안에서. 헌법에 반대하는 세력, 김정일 편드는 세력, 거짓말하는 세력, 법 안 지키는 세력, 요 세력을 정리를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공격적으로 나와서야 되죠. 제일 처음에 수사본부나 뭘 만들어가지고 노무현, 김대중 정권 때 북한에 핵개발 자금, 미사일 개발 자금 갖다 댄 이 실태 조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걸 국민들한테 보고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했더라면 한국 사람들 머릿속에 야, 노무현, 김대중 세력이 이거 완전히 역적들이구나 하는 생각이 확실하게 머리가 박혔다면 어떻게 이번 선거에서 친노 세력이 당당하게 나와가지고 전쟁이냐 평화냐라고 우리를 협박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왜 전 정권에 대한 범법 사실에 대한 조사를 하지 않고 오히려 국민장, 국장 이런 식으로 미화해 주느냐, 미화해 주느냐, 미화해 주느냐. 진실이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쓰지만은 진실이라는 것은 자동적으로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진실이라는 것은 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것입니다. 제일 소중한 건 뭡니까? 생명이 제일 소중하죠. 생명 제일 소중하니까 생명을 뺏으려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요. 재산이 소중하니까 재산 탈취하려는 도둑놈 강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진실이 소중하니까 그걸 가져가가지고 거짓말로 만들려는 세력들이 많아요. 진실은 뭡니까? 지켜야 됩니다. 진실은 싸워야 됩니다. Freedom is not free란 말은 이제 우리가 실감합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자유를 뒷받침하는 게 정의고 진실입니다. 진실 또한 공짜가 아니에요. 진실은 자동적으로 있는 게 아니고 누군가는 싸워서 지켜내야 되는데 이명박 대통령이 싸워서 지켜내지 않았다. 한나라당은 이명박 대통령보다 더 비겁하게 놀았다. 천안함 사건이 사실은 이걸 가지고 이길 수가 있었어요. 한나라당이 전체가 들고 일어나가지고 이번 선거에 제일 중요한 이슈를, 이슈를 천안함 사태로 한다. 여러분, 대한민국 편에 서겠습니까? 김정일 편에 서겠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민노당, 민주당의 그 희한한 작태를 정면으로 공격을 했으면은 저는 압승했다고 봅니다. 그래도 김문수 경기도지사가 천안함 사태에 대해서 제일 당당하게 대응을 했는데 표도 제일 많이 받았어요. 본인도 이야기했습니다. 난 덕 봤다고. 난 덕 봤다. 그거 없었으면 졌을지 모른다고 이야기했어요. 왜 다른 한나라당은 그렇게 안 했냐? 싸우지 않았냐? 오히려 선거 결과가 이렇게 나오고 나서 젊은 초선 재선 의원들이 하는 이야기가 우리가 천안함 가지고 너무 강경하게 했기 때문에 졌다. 이런 진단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런 진단. 그런 진단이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야, 이 싸가지 없는 인간들을 해가지고 욕하는 사람이 많은 게 아니라 그 일리가 있다라고 띄워주는 언론이 있습니다. 왜냐? 그 언론이 바로 아까 말씀드린 삼팔육 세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걸 문제로 키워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진실을 지키기 위해서 이명박 한나라당 정권이 싸우지 않았다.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이 년 반 남았는데 뭘 할 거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나라당과 이명박 정부를 어떻게 할 거냐죠. 이명박. 우선 어, 민주당, 민노당은 변하지 않는 함수로 보고 저 사람들은 절대 안 바뀔 것이다. 김정일 정권이 무너진 다음에나 바뀔지 모르겠다. 그럼 한나라당과 이명박 정부는 어떻게 할 것이냐.